십시오라고 말했더니 네 생각에 내가 네 눈을 뜨게 할 수 있다고 믿느냐? 묻습니다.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내가 믿나이다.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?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. 그 말 한마디, 믿음의 권세 하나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세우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중요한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말하고, 믿음의 사람은 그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는 이 말씀의 권세는 믿음을 마음속에 잘 새기고 절대 긍정, 절대 감사, 절대 믿음의 선포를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딱 하나요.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. 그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